예, 감사합니다. 예, 주일 오후 예배를 겸한 구역장 예, 성경 공부 아, 인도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받은 말씀이지요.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예, 그런 제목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본문으로 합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 가운데서 질문을 여섯 개의 질문을 만들어서 주보에 이렇게 실어 놓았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연이나 돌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어떻게 정의됩니까? 예, 사절과 또 설교문에서 보면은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연이나 돌발적 사건이 아니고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가? 음, 바로 성경대로 된 부활이다 라는 사실이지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성경적 근거가 되는 다음 성경의 중심 내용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주보에 보니까 성경 구절을 안 써줬어요. 음. 성경적 근거가 되는 다음 성경의 중심 내용은 무엇인가? 성경을 써줘야 중심 내용을 찾지요. 음, 제가 일 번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이 번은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삼 번은 호세아 육 장 이 절, 사 번은 요나서 일 장 십칠 절과 이 장 십 절, 오 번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육 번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 칠 번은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물론 이제 설교 본문에 있는 어 제가 그, 그 역사성에 대해서 어 성경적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이 성경을 어, 어, 인용을 했지만은 성경 구절을 써줘야 되지요. 자, 일 번 첫 번째로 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성경적 근거가 되는 다음 성경의 중심 내용은 무엇인가? 첫 번째 질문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들 번제 때에 부활을 믿었다. 음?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그 장면의 기록이거든요. 어, 다시 살리실 줄로 믿고 어, 번제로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에는 욥이 고난 속에서 장차 일어날 부활을 보았다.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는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예? 고난의 에, 에, 세월을 보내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욥은 보게 됩니다. 호세아 육 장 이 절에는 범죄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생각을 하면서 이틀 후에 살리시며 삼 일 후에 하나님 앞에 세우신다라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면서 부활을 믿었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요나서 사 번은 요나서 일 장 십칠 절과 이 장 십 절에 요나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했지요. 그래서 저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버리고 지중해 바다로 항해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큰 풍랑을 가지고 요나가 타고 있는 배에 몰이쳤습니다. 이때의 사람들은 음? 음, 살기 위하여서 몸부림을 하지요. 음, 요나가 이런 광경 앞에 내 잘못이다. 내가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이렇게 도망을 치다가 당신들이 풍랑을 만나게 됐다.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요나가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음, 이때에 큰 물고기를 하나님께서는 예비를 하시고 요나를 삼키셨습니다. 요나가 위 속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았습니다. 삼 일 동안 요나가 물고기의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삼 일 동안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이 물고기가 요나를 무트로 뱉어냈다라고 합니다. 음. 예, 요나, 요나의 불순종의 죄를 회개하는 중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체험을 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에 예수님께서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들에게 밤낮 사일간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요나의 표적을 보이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을 내가 보이겠다. 예수님의 삼 일 만에 부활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저 유대인들을 향하여 너희가 성전을 헐면은 음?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일으킬 것이다. 유대인들은 이야기합니다. 아니, 이 성전은 지금 사십육 년째 건축하고 있는데 어떻게 예수가 성전을 사흘 만에 다시 짓는단 말인가? 라고 얘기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은 자기 육체를 두고 어, 하신 말씀이라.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하는 겁니다.
예, 우리 주보에 이렇게 성경 구절이 안 써져 있지만은 그, 그 부활에 대한 성경적 근거가 되는 그 말씀, 음, 본문의 순서대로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가면서 문제를 풀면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 되는 결정적 이유는 무엇인가? 오 절에서 육 절에 그리고 설교문에 음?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의 존재와 증언. 바울이 이 고린도 전서를 기록을 할 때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을 한 사람은 태반이나 살아있다 이거죠. 대부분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음. 부활의 목격자와 그들의 증언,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결정적인 음? 음, 이유이다. 증거가 된다. 사 번째, 사 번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한 초대교회에 나타난 사탄의 전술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세 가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한 초대교회에 나타난 사탄의 전술 뭐였는가? 도둑설. 군인들이 지키고 있다가 잠시 잠이 들었는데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가지고 무덤에 돌문을 음, 걷어제치고 예수님의 시체를 음, 훔쳐가가지고 예수님이 살았다고 말한다. 도둑설입니다. 거짓말이지요. 두 번째, 기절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지 않고 기절을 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났다. 로마 군인들을 우습게 만드는 겁니다. 로마의 십자가 처형을 응? 병정놀이로 만드는 그런 겁니다. 그래, 자, 그래 기절했다고 합시다. 무덤에서 어떻게 나오는데요? 큰 돌문을 막아놨는데 어떻게 속에서 예수님이 나올 수 있단 말입니까? 거짓말이지요. 기절했다고 하는 그 사탄이 지어낸 겁니다. 세 번째는 환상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너무 그리워한 나머지 예수님이 부활한 환상을 보았다 라고 하는 사탄의 소리입니다. 어떻게 환상을 한 사람이 아니라 열한 번이나 그리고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이 환상을 볼 수 있단 말입니까? 실제니까 가능한 것이지요. 사탄이 그렇게 도둑설, 기절설, 환상설을 퍼뜨려 갖고 예수님의 부활을 가짜로 만들려고 했지만은 그들이 가짜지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하는 현대에 나타난 사탄의 전술은 무엇인가요?
초대교회 시대에 나타난 사탄의 전술은 세 가지였죠. 도둑설, 기절설, 환상설. 오늘날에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라고 합니다. 설교문에 음, 답을 제시를 했습니다. 과학과 이성이 허락된 범위만 믿으려고 한다 라는 겁니다. 음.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영을 받은 거짓 증인들은 역사상 어떻게 평가가 되고 있는가? 설교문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역사의 진실을 왜곡하는 난동자요 폭군들이다. 음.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영을 받은 거짓 증인들은 뭐냐 이거지요. 역사의 폭군이고 역사의 난동자다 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결론이지요. 음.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음. 설교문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세상의 구원이기 때문에 전해줘야 된다. 둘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인류에게 죄 용서함이 있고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기 때문이다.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죄 용서를 알지 못하고 구원도 알지 못하고 생명도 알지 못하고 천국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함이 바로 때는 이유다라는 말이죠. 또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이것이 우리가 받은 특권이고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사명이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에 침묵하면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무너뜨리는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전해야 된다. 침묵해서는 안 된다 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음, 그 구역 공부를 그리고 주일 가족 오후 예배를 이렇게 인도해 봅니다. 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음, 오늘 지난주에 받은 말씀을 가지고 되새김질을 하는 가족 예배를 그리고 구역 음, 모임을 잠시 인도했습니다. 말씀을 살펴보고 되새김하는 동안에 주님의 은혜가 역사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